안녕하세요. 플레이로그의 남시키입니다. 오늘은 액션 매니아를 위한 마스터워크를 모셔볼까 합니다. 초기 번역 오류로 롤링 대학살로 번역되었으나 현재는 정정되어 끝없는 대학살로 변경된 마스터워크 산탄총입니다. 산탄총은 이번에 리뷰 작성하면서 상당히 매력적인 무기임에도 초근접 무기이다 보니 광활한 필드의 앤썸에선 크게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이 리뷰를 보시기 전까진 말이죠. 우선 장전량이 매우 작습니다. 표기는 6발로 되어 있지만 이중탄 발사로 2발씩 소모되니 총 3방밖에 안됩니다. 단 3발로 결정나는 적과 나의 히스토리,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효과는 더 매력적입니다. 대시를 하면 최대 3번 중첩으로 20초간 50%의 데미지가 증가됩니다. 대시 3번만 하면 데미지 150% 증가라 이겁니다. 대시 하면 누굽니까? 4개의 자벨린 중 유일하게 3번 대시가 가능한 그 녀석.
Hasn't it? There's more crypts than people down there.
네, 인터셉터입니다. 첫 번째 운용 전략으로 다음에 리뷰 진행할 저격총과 듀엣을 맞춰볼까 합니다. 초근거리 전투만 가능한 산탄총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바로 영상과 함께 확인하시죠. 역시 산탄총답게 초근거리에선 압도적 파괴력을 자랑합니다. 버프가 없는 상태에서도 발당 160씩 15발 명중하여 2400 데미지 정도 출력됩니다. 탄 밀집도에 따라 편차가 발생한 것 같지만 발당 383으로 대략 7500 데미지가 나왔습니다. 크리티컬로는 어떨까요? 발당 약 550 데미지, 1회 발사에 약 12,000에 가까운 데미지를 찍습니다. 이미 찍을 대로 찍은 고인물 유저분들에겐 이 수치가 작은 것일 수 있지만 지금 영상 속 인터셉터는 전투력 400 초반의 애기 인터셉터라는 점에서 이 점은 상당히 상당한 부분입니다. 적과 가까이 붙어만 있다면 약 450 파워 정도의 스톰의 스킬 데미지와 맞먹습니다. 단 한 방에 말이죠. 하지만 초근거리에서 중장거리로 재빠른 포지션 변경이 어려운 관계로 기대와 달리 저격총과의 운용은 그다지 효율적이지 못했습니다. 가끔 지형 구조상 멀리 적들이 포진되어 있는 상태에서 가끔 한두 발 쏘는 정도죠. 이 녀석의 매력을 한껏 뽐내기 위한 조력자로는 부족합니다. 그럼 다른 전략을 세워봅시다.
두 번째 전략은 쌍shotgun 전략입니다. 한 번 재장전에 3발밖에 안 되는 단점을 보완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끝없는 대학살로 buff를 쌓고 발사한 뒤 reloading 대신에 무기를 swap해보는 겁니다. buff 공유만 된다면 보조 shotgun 없이 플러스 150%의 멋진 데미지를 뽑아주길 기대하고 말이죠. 이 전략의 핵심은 buff 공유입니다. buff 공유가 되냐 안 되냐에 따라 당락이 갈릴 것 같군요. buff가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일반 150, 크리 290가량 나오는 epic shotgun입니다. buff가 있는 상태에서 swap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안되네요. 애초에 불가능한 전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운용 전략, 앞선 운용법 실패 영상을 찍으면서 배우게 된 사실인데 인공지능의 한계인지 적이 나를 조준하는 법선 벡터가 인터셉터의 운동 스칼라만큼을 chasing하지 못하는 tolerance 설정을 발견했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쉽게 말해 아주 빠른 자동차가 눈앞에 지나가면 우리의 눈이 자동차를 쫓아갈 수가 없듯 앤썸의 적 인공지능은 나를 확인하고 발사하는 동체 움직임이 느리다는 겁니다. 즉, 내가 계속적으로 빠르게 움직이면 적은 나를 맞출 수가 없을 거란 거죠. 인터셉터를 활용하여 현란한 moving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moving을 해주는 것만으로 3단 buff도 금세 쌓입니다. 현란한 컨트롤로 손이 약간 필요한 게 흠이지만 유도미사일을 숨어서 전투하게 되는 스카의 사원 보스에서조차 보스를 상대로 돌려깎기를 시전할 수 있습니다.
아, 안 돼!
짧은 경직은 바로 죽음으로 이어지지만 일본에서 제일 빠르다는 사나이 기사히로 마카의 뽕맛이 있군요. 400초 낮은 파워 수치에 그랜드마스터 1 legendary 2명을 홀몸으로 희롱할 수 있는 세 번째 운용 전략은 꽤 성공적입니다. 이제 이 무기의 최종 평가를 내려보겠습니다. 별 5개 중 4개, shotgun 액션 자아도취의 무아지경 판타지. 그럼 리뷰 끝!
플레이로그.